엘젠느의원의 조승자입니다. 제가 여유증 수술 후 근육 모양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영상을 촬영했는데 그 영상을 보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같은 주제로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유증 수술은 수술 전에는 지방이나 유선의 차이 때문에 크기의 차이로 수술을 결정하셔요. 그리고 수술 후에는 근육이나 갈비뼈의 모양이 선명하게 보이는 수술입니다. 여유증 수술은 근육이 없는 분들은 상관이 없으세요. 왜냐하면 대흉근의 근육이 없기 때문에 힘을 줬을 때나 힘을 뺐을 때 크기의 차이가 줄어드는 걸로 굉장히 모양이 많이 변하세요. 그리고 근육의 높낮이의 차이도 없기 때문에 그분들은 근육의 차이도 못 느끼십니다. 그런데 운동을 하신 분들 중에 보면 위에 가슴이 올라가는 만큼 밑에 가슴도 같이 따라 올라가 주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위에 가슴은 올라가는데 젖꼭지 밑으로 처지는, 따로 노는 느낌 때문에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수술 후에 위에 근육이 올라가는 것만큼 밑에 가슴이 붙어서 올라간다는 건 아세요. 이 근육이 올라가는 것만큼 밑에 가슴이 근육이 없기 때문에 패이는 느낌, 근육에 칭해지는 느낌, 또는 만세했을 때 갈비뼈 방향으로 젖꼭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함몰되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그분들의 경우 운동을 더 열심히 하세요. 많이 하세요. 그러다 보면 발달된 근육은 자극을 금방 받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은 굉장히 커져요. 그만큼 밑가슴이 따라오질 못하는 거예요. 근육 차이에 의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세요. 저희도 수술 전에 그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기도 하는데 그분들의 경우에는 운동 패턴을 조금 바꾸셔야 돼요. 수술 후에 나는 예쁜 가슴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무조건 복근 운동부터 하셔야 돼요. 복근에 왕자가 새겨질 정도로 운동을 하시면 등 쪽이 바뀌는 게 보이세요. 복부만 따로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 복근이 하면 등이 움직이시, 움직여줘야 되고 등이 움직이다 보면 이쪽 광배 쪽 근육이 딱 벌어져요. 나비 모양처럼. 그러면서 전거근이 발달하고 늑골지가 자극을 받아요. 그러면 밑가슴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윗가슴하고 만나요. 그럼 이쁜 가슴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근데 복근에 왕자가 새겨지지 않는 상태에서 가슴 근육은요, 만들어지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유증 수술은 수술로 지방이나 유선을 제거해 드릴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근육은 환자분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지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댓글 중에 저희가 영상의 주제로 선택해서 촬영을 하게 되면 그분께는 스타벅스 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